노래 불러줄게. 저번에 불렀던 것도 한번 부를 거야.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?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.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? 윷가락 네 짝이 똑같아요. 什么呀什么呀一模一样，筷子呀两根都一模一样。什么呀什么呀一模一样，饭板呀四根都一模一样。 똑같아요 불렀고 이제 一模一样 불렀고 이번엔 나비야 부를게. 蝴蝶呀 나비야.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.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. 蝴蝶呀蝴蝶呀，快快飞到这里来，黄色蝴蝶白蝴蝶，桃子儿舞儿飞过来，春风吹来小花瓣，嘻嘻哈哈笑眯眯，小麻雀吱吱吱，唱着歌儿跳，跳着舞。 그거 같이 보고 싶어?